일을 그만둔 후에는 벌써 이번 달에 무려 여섯 번 정도의 치킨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이진 않지만 배가 굉장히 불룩해졌습니다. 사실 저는 일을 그만두면 하고 싶은 게 참 많았습니다. 뭐 이것저것 제가 하고 싶은 많은 것들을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예를 들면 그동안 읽지 못했던 책을 많이 읽는 일, 또는 성경책을 정독하는 일, 아니면 하루 종일 강변을 따라 자전거를, 자전거를 타는 일. 정말 하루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계획들을 제가 한번 짜보았습니다. 그래서 일을 그만두기 그 전까지 생각만 해도 너무 기쁘더라고요. 아, 뭘 할까? 뭘 해볼까? 여러분, 제가 일을 그만둔 지 이제 약 한 달 정도가 되었습니다. 제가 세운 계획 중에 제가 몇 가지를 실천했을까요? 몇 가지 실천, 실천했을까요? 책 몇 권 읽었을까요? 빵권은 아닙니다. 네. 한 권 반 정도 읽었습니다. 제가 카페에서 일할 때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 권은 제가 읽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더 숫자가 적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제가 어디까지 읽었을까요? 제가 큐티를 하는데 큐티도 겨우 했습니다. 큐티가 보면 한 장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 분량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여러분, 자전거 타기로 했는데 자전거 탔을까요? 안장도 한번 안 올라가 봤습니다. 네. 제가 굉장히 부끄럽지만 집에서 뭐 했을까요? 잤습니다. 맞습니다. 가끔 일어나면 뭐 했을까요? 네, 먹고 티비 보고 휴대폰하고 와이프를, 와이프가 하는 일 그나마 좀 도와주고 집 청소하는 것 말고는 사실 한 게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참 간사한 것이요, 나를 쳐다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제 자신이 점점 나태해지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카페에서는 제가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이 제가 목사인 것도 알고 제가 매니저인 것도 알고 또 우리 직원들이 나를 알기 때문에 제가 카페에 있을 때는 사람들이 보건 보지 않고 상관없이 열심히 큐티하고 말씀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나를 계속 지켜보니까, 나라는 사람을 알고 있으니까. 근데 제가 집에 오니까 어떨까요?
아무도 나를 볼 수 없잖아요. 내가 어떻게 사는지, 무엇을 하든지 사람들은 알 수 없습니다. 심지어 저희 아내는 아침 일찍 일을 나가는데 저보고 자보고 싶은 만큼 푹 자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푹 잤습니다. 정말 쉬는 동안 정신을 차리기가 힘들었습니다. 자꾸만 나태해지는 제 자신을 발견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유혹은 아무도 나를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 있을 때. 여러분 혼자 집에 계실 때 혹시 뭘 하시나요? 일 마치면 어떻게 하시나요? 소파에 누워서 티비 보시죠. 집에서 기도 시간, 말씀 시간 따로 없으시지만 아홉 시가 되면 드라마는 꼭 보시죠. 사실은 그게 진짜 우리 모습입니다. 꾸미지 않은 내 진짜 모습. 여러분, 우리가 혼자 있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인식이 잘 안 됩니다. 아, 나는 평소에 예배도 잘 드리고 교회 봉사도 잘 하고 이 정도면 내 신앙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동안 어쩌면 우리는 나 자신에게 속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적어도 저는 내 진짜 모습, 내가 사랑하는 것은 내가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티비 보다가, 밥 먹다가, 컴퓨터 하다가, 휴대폰 보다가 이것저것 끄적이고 마지막에 시간 남으면 그때 하나님 찾고. 우리 하나님 찾을 때 집에서 솔직히 시간 남으면 찾지 시간 없으면 찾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근데 진짜 신앙인의 삶이 맞습니까? 여러분, 저는 부끄럽게 이렇게 고백하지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혼자 있을 때 정말 집에서 그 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읽으십니까? 시간 남아서 내가 그냥 시간 하루하루 보내다 이 시간 할 게 없네 이렇게 찾는 게 아니라 내가 바쁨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을 찾고 계신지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내 현재 모습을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진짜 나 혼자 있을 때, 하나님과 단 둘이 있을 때 내 모습이 어떤지 오늘 한번 집에 가서 점검해 보십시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굉장히 제 마음에 찔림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땅을 분배하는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우리 함께 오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시작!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여기 여호와 앞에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우리가 코람데오 많이 들어보셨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 성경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분배할 때 어떻게 나누어 준 줄 아십니까? 보니까 어떻게 나누어 주었죠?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줬습니다. 누구 앞에서 제비를 뽑았을까요? 누구 앞에서죠? 여호와 앞에서죠. 이 여호수아를 보면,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분배할 때 장소가 총, 총 세 번이 바뀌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들이 모압 평지에서 루벤, 갓, 므낫세 절반 지파에게 땅을 나누어 주었고요. 두 번째는 길갈이란 지역에서 유다, 에브라임 지파에게 땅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실로에 있는 회막문 앞에서, 오늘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성막 앞에서 나머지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준 것이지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땅 분배를 모압 평지에서 했느냐, 아니면 길갈에서 했느냐, 실로에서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땅을 분배할 때 어디서가 아니라 누구 앞에서 해야 합니까? 누구 앞에서 해야 됩니까? 여호와 앞에서. 여러분들이 모압 평지에 계시던, 길갈에 계시던, 뭐 지좌동에 계시던, 부곡동에 계시던, 교회에 있던, 집에 있던 아무 때나 상관없이 누구 앞에서 살아야 한다고요? 여호와 앞에서죠. 여러분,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호와 앞에서 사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쉽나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지만 그 사실을 자주 잊고 사는 것이죠. 우리는 여호와 앞에서 어디에서나 살아야 하는 것인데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갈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 눈에 들린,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 뜻대로 살아갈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 멋대로 살다 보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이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십구 장 사십 절 사십팔 절부터 말씀을 보면 단지파라는 족속이 나옵니다. 단지파. 이스라엘 열두 족속 중에 한 지파입니다. 근데 이 단지파도 당연히 이스라엘 족속이기 때문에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 단지파가 땅을 분배받은 후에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떠나버렸습니다. 우리 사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칠 절 시작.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이런 말씀에 보면 경계가 확장되었다고 하니까 굉장히 잘한 것처럼 보이죠. 그들이 정말 노력한 것처럼 보이지만 히브리어로 찾아보면 이 뜻이 도망갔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도망갔다. 히브리어로 예세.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도망갔습니다. 어디로 도망갔을까요? 레셈이라는 곳으로. 여러분, 그들은 왜 도망갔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이 단 지파에게 주신 땅에는 사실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블레셋 사람 기억나시나요? 삼손이 물리친 블레셋 사람들. 근데 이 블레셋 사람들은 제가 찾아보니까 당시 철기 문명이 발달했기 때문에 쉽게 물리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단 지파가 볼 때 굉장히 불편하고 껄끄러운 그런 상대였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단 지파에게 이 땅을 주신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무엇이냐면 단 지파가 그들과 싸워서 이겨서 그 땅을 온전히 하나님의 땅으로 만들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실 때 그냥 보내셨겠습니까? 그들을 충분히 이길 능력을 하나님이 단지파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이미 승리가 보장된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니 단지파는 블레셋 족속과 싸웠나요? 그들은 도망쳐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차지하라 했는데 도망쳐버렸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눈과 귀로 바라볼 때 그곳은 너무나 불편하고 껄끄럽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생각을 따라 보니 이곳은 우리가 차지할 수 없을 것만, 우리가 패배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에 그들은 하나님과 약속을 저버리고 레셈이라는 곳으로, 자기들의, 자기들의 눈에 볼 때 편한 곳으로 자신의 터를 옮겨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레셈이란 지역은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스라엘 지도가 이렇게 길면 맨 위쪽, 최고 북쪽 지역에 이 레셈이라는 지역이 있다고 합니다. 이 레셈이라는 지역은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기 전에, 단지파가 차지하기 전에는 굉장히 볼품없고 약한 그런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지파가 생각하기에는 자신들이 쉽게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땅이었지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하필 그들이 찾아간 이 레셈이란 지역은 알고 보니 우상숭배가 넘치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여러 지역의 우상들을 모아 함께 섬기던 곳이 바로 이 레셈이라는 지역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사사기 말씀 뒤에 말씀을 보면 유일하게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 가장 먼저 우상숭배를 한 지파가 바로 단지파입니다. 그들은 이 레셈 땅에 들어간 그 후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아닌 우상숭배를 하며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알고 우상숭배 했을까요? 알고 레셈 땅을 갔을까요? 알지 못했죠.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뜻대로 살아가다 보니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그 우상숭배 때문에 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당시 완전히 그 지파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모두 노예로 끌려가거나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요. 자기 뜻대로 산 결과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반대의 삶을 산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우리 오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명령대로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한 성읍을 가지게 됩니다. 그 성읍의 이름이 뭐죠? 뭐죠? 딤나세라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리더고 모세의 직속 후계자였는데 그래도 다른 지파들보다는 조금 좁고 화려한 땅을 받아야 그 성에 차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받은 딤낫세라라는 땅은 아직도 어느 지역인지 정확히 밝혀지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누구나 아는 화려한 땅이 아니라 잘 알려지지 않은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땅을 여호수아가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오늘 아까 읽은 말씀에 보면 성읍을 건설하고라는 단어가 있죠. 그 땅이 처음부터 완전한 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그가 노력하고 계속 힘을 쏟아야만 만들 수 있는 그런 땅. 여호수아는 그런 땅을 하나님의 뜻대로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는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좋은 땅이든 아주 보잘것없는 땅이든 어느 지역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수아의 삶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한 가지 다시 해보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단 지파와 같은 모습입니까? 아니면 여호수아와 같은 모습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부르심의 뜻대로 다 다릅니다. 여러분이 사실 어디서 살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소중하고 귀한 존재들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진짜 신앙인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는지가 아니라 날마다 누구 앞에서 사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혼자 있어도 여러분의 뜻대로 여러분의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람데오, 여호와 앞에서, 이 여호와 앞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쉬운 말로 하면 영적 전쟁이라고 표현합니다. 내가 속한 곳에서 블레셋을 몰아내는 것. 여전히 내 삶에서는 여러 가지 고통과 제약들이 존재하지만 그러한 것들에 굴복하지 않고 여호와 앞에서 진실되게 살아내는 것. 내가 집에 혼자 있을지라 할지라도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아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혼자 있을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구하면 주님이 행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혼자 계셔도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던 것처럼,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다윗이 혼자 외로이 서 있는 것 같이 보였지만 여호와가 그 다윗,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처럼, 우리가 여호와 앞에 선다면 우리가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묵묵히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낸다면 반드시 우리의 삶에 영적 승리의 소식이 들릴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한 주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훈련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패배하는 삶을 혹시나 살았다면 이번 한 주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봅시다. 혹시 여러분의 우선순위, 여러분의 첫째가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한 단계 한 단계씩 우리가 그 우선순위를 바꾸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시간이 남을 때가 아니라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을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삶 속 가운데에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맞이할 때에 단지파와 같이 그것을 도망쳐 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처럼 묵묵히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끝까지 살아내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바라는 것은 이렇게 여럿이 예배 드릴 때, 여럿이 예배 드릴 때는 또 잘 하시지만 혼자 계실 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더욱 집중하며 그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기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